천장까지 올려.
재밌는 팰월드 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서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초대코드 서버 설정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그 다음 dedicated 서버 전용 서버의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설정 몇 개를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설정들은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이걸 펠스피어로 잡네. 진짜 악독하다, 악독해.
초대코드 서버 설정 방법입니다. 게임 시작에 들어가시고 설정 변경을 하고 싶은 서버를 한번 클릭한 뒤 아래에 있는 월드 설정 변경을 클릭해주세요. 첫 번째로 있는 월드명입니다. 월드명이 비활성화 되어 있으실 텐데 초대코드 서버는 월드를 처음 생성할 때만 변경 가능합니다. 월드명은 인게임에서 ESC를 눌렀을 때 우측 하단에서 서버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티플레이 on off 설정입니다. 이 설정을 off로 하시면 인게임에서 초대코드를 볼 수 없어서 멀티플레이를 할 수 없습니다. ON으로 두셔야 초대코드가 보입니다. 눈 모양을 클릭하시면 초대코드를 보실 수 있고 오른쪽에 복사 버튼을 클릭하시면 초대코드가 복사가 됩니다. 팰월드에서 난이도는 캐주얼, 보통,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용자 지정 설정을 클릭해 설정 값들을 마음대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캐주얼 난이도에서는 경험치 획득량이 1.3배가 되고 자원 수집량이 2배로 늘어납니다. 포획 확률 또한 2배가 됩니다. 캐주얼 난이도에선 알의 부화 시간이 없어서 알이 바로 부화가 됩니다. 플레이어가 주는 피해는 1.5배 증가하며 받는 피해는 0.7배 감소합니다. 캐주얼 난이도에서 사망 시 아무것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보통 난이도에서는 경험치 획득량, 자원 수집량, 포획 확률, 플레이어가 주는 피해, 받는 피해 모두 기본값이며 보통 모드에선 거대알 부화 시간의 값이 2시간입니다. 보통 난이도에서 사망 시 모든 아이템과 장비를 떨어뜨립니다. 어려움 난이도에서는 경험치 획득량이 0.8로 감소되고 자원 수집량이 0.5 감소합니다. 포획 확률 또한 0.8로 감소되며 거대알의 부화 시간은 어려움 난이도에선 값이 무려 72시간입니다. 플레이어가 주는 피해는 0.5로 감소하며 받는 피해는 4배로 증가합니다. 사망 시에는 모든 팔과 장비를 다 떨어뜨리게 됩니다. dedicated 서버 전용 서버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팀 라이브러리에서 오른쪽 상단 돋보기를 클릭해 팔을 검색해준 뒤 팰월드 dedicated 서버를 오른쪽 클릭해줍니다. 관리, 로컬 파일 보기를 클릭합니다. 먼저 디폴트 팔월드 세팅.ini 파일을 열어준 뒤 화면과 같이 복사해줍니다. 그 다음 팔 폴더에 들어가주세요. Saved에 들어가줍니다. Config에 들어가주세요. 윈도우 서버에 들어가서 팔월드 세팅.ini 파일을 열어줍니다. 이미 설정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미리 세팅 값들이 적혀 있겠지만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신 분들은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줍니다.
먼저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버 이름을 넣으실 때 간혹 따옴표까지 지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따옴표 안에 글씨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Admin 패스워드 또한 꼭 따옴표 안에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처럼 이름과 admin 패스워드가 잘 작동합니다. 또 간혹 편하게 보기 위해 줄바꿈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시면 작동을 안 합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설정은 Daytime Speed Rate와 Nighttime Speed Rate입니다. 이 설정은 아침과 밤에 흐르는 시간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설정은 0.1에서 5까지 가능하며 5로 할 경우 시간이 흐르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1분 정도가 걸립니다. EXP Rate는 경험치 배율을 조절할 수 있으며 0.1에서 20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Pal Capture Rate는 Pal 포획 확률을 조절할 수 있으며 0.5에서 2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Collection Drop Rate는 나무, 돌, 광석 등 채집 아이템 획득 배율을 조절할 수 있으며 채집 아이템 획득 배율을 0.5에서 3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Death Penalty는 사망시 페널티를 변경할 수 있으며 None, Item, Item and Equipment, All 4가지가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론 꼭 대소문자 구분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None은 사망시 아무것도 떨어뜨리지 않고 아이템은 장비품 위에 inventory 아이템을 떨어뜨립니다. Item and Equipment는 장비품 포함 모든 아이템을 떨어뜨립니다. All은 모든 아이템 및 보유한 Pal들을 떨어뜨립니다. Pal Egg Default Hatching Time은 거대 알의 부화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0에서 240까지 시간 단위로 조절 가능합니다. 0으로 하면 알은 바로 부화가 되며 기다림 없이 빠르게 알을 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서버 수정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더 많은 설정들은 이 영상 밑에 더보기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재밌는 팰월드 되세요.